저는 그래서 그분이 하라는 대로 연락을 했더니, 근데 제가 대보름날에 떠났거든요, 중국에서.
어, 어,
네, 대보름날에 떠났는데 바로 떠나라 그래서 아, 이게 뭐지? 제가 그때 그 브로커 분한테 한국이 동네 집도 아닌데 어떻게 떠나라면 그렇게 바로 떠나냐 했더니 네가 중국에 뭐 미련이 있냐고 빨리 떠나라는 거, 빠른 빠를수록 좋다고. 그래서 이모님한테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치. 가야 돼. 어,
그만두겠다, 가야 되겠다 했더니 제가 이모님한테 얘기했는데 이모님이 반대를 안 하시는 거야. 가라. 어, 네가 안니야 갈 수 있으면 가는 게 좋다. 가라. 반대는 안 한다. 그래서 이모랑 이모부가 그 버스 공항까지 택시 다 태워주고 차로 데려다주고 그렇게 하고 저를 바래다주고 이제 떠나서 지금까지 계속 연락하고 있거든요. 그 브로커한테도 계속 연락하고 있고 그리고 중국에서 생명의 은인 그분한테도 계속 연락을 하고 있어요.
어. 아, 지금도.
지금도 인연을 이어가고 있어요.
어, 잘 됐다.
네, 쭉 저는 쭉 살면서 기인이 항상 많더라고요. 도와주는 분들이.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살다 보면 저도 이까지 오는데 단 한 번도 안 잡혔거든요.
네. 네, 네, 네.
저도 중국에서 한 십이 년을 살았는데 십이 년 안 살았는데 안 잡혔다는 거는 그만큼 옆에서 주위에서 다 그만큼 커버해줬기 때문에 안 살지.
어, 네네네네. 아, 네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어떤 분들은 와서 뭐 중국 조선족을 욕하고 막 이런 느낌 하더라고요.
음, 음. 어, 예, 예, 예.
근데 저는 물론 나쁜 분도 있죠.
그쵸. 어떻게 사람이 다 좋겠습니까?
어떻게 다 좋아. 어, 근데는 제가 본 사람이 거의 팔십 퍼센트는 다 좋더라 이거지요.
네. 저도요. 저도 다 좋은 사람이었어요.
한족이든 좋, 예.
예.
그리고 또 안니 씨는 <laughs> 한 번도 팔려 안 갔다는 것만 해도 감사하게 생각해야 돼요.
네. 네. 그쵸. 이게 행운이죠.
저는 팔, 저는 팔려갔거든요.
예.
근데 팔려갔는데 저는 또, 저도 또 행운인 게, 뭐 정말 험한 집에 팔려갔던지 이러면 되는데, 저희 지금 남편한테 팔려가가지고, <laughs> 예, 예, 예.
어, 음, 예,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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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지금 맞아요? 어, 다행이다.
그래서 지금 이십오 년 동안 쭉 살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물론 저도 이렇게 팔려갔다는 걸 자식 앞에서 오픈한다는 게 솔직히 쉽진 않아요.
어, 다행이다. 어, 네네. 네네. 쉽지 않아요. 쉽진 않아요.
근데는 이거는 꼭 누군가가 알아야 되고, 우리 탈북 탈북자가 이렇게 생긴, 어, 왜 생겼는지, 탈북 여성들이 어떤 길을 어떻게 건너왔는지, 거기에 대해서는 역사에 남길 의무가 우리한테 있어요.
예. 예, 예. 어, 어, 예, 예, 예. 네네네네. 예, 예. 근데 이게 어, 시청자분들은 되게 이렇게 얘기하시면 니네도 원해서 어, 팔려고 한 거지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가끔 있거든요.
음.
맞아요. 맞기는 맞거든요. 저희가 원하지 않으면 그런 일이 이루어지지 않고요. 그리고 이제 브로커도 얘기를 해요. 네가 가겠냐 안 가겠냐 물어보거든요. 아니면 그냥 무작위하게 데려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상대방의 의견을 물어보고 어차피 우리는 선택권이 없어요. 물어보든 안 물어보든 선택권이 없었어요. 무조건 이분하고 살아라. 어, 이 사람들은 돈을 받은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아직 팔려 못 봐서 모르지만 저희 같은 거는 가면 선택권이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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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남자가 선택권이 있지 저희는 선택권이 없어요.
어, 어,
그래서 제가 갈 때만 해도 선택권이 있었어요.
예, 예. 어, 네네네.
어, 싫으면 싫다 말해라. 그래서 저는 열 살이 차이 나서 저는 어, 이왕이면 나는 가짜래도 뭐 난 달아나야 되니까 가짜래도 나는 좀 멋있는 남자가 살고 싶지 솔직히 말해서.
어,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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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분들이 그래서 싫어하니까 돈을 받아야 되니까 계속 삥 둘러서 이 사람 왜 돈 주겠다는 사람 나타날 때 팔려고 말을 개 돌고더라고.
음, 음. 어, 맞아요. 예, 예, 어, 아,
그러면 우리가 느낌이란 게 있잖아. 아, 여기 가라는 거구나.
어, 그죠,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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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지금 후에는 그렇게 안 팔았더라고요. 무조건 와서 좋다면 아, 뭐 표 뽑듯이 여러 명을 데려와서.
아, 예, 어, 아,
그리고 어떤 분들은 특히 조선족들이 저한테 댓글을 많이 달아요.
어, 네네네네네.
이거로 왜 조선족을 이렇게 나쁘게만 폄하하냐.
아, 네네네.
근데 물론 우리를 살려주는 것도 조선족이지만 우리로 이용해서 자기네 이렇게 불법을 하는 것도 조선족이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그, 그 돈을 조금 우린데 우리 친정에 못 보내잖아요.
어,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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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조금 친정에 보내준다든지 아니면 그 돈을 조금이라도 네 생활하는데 써라고 주면 이런 욕을 우린 정말 그렇게 해서 나쁘다면 욕하지.
예, 예, 예.
근데 우린데는 양말 한 짝 하나 안 사주고 정말 물건 팔듯이 팔아버리고는 거기에 대해서 달아나면 달아난다고.
음, 음, 예, 예, 예.
우리 물건이 아니잖아요.
그쵸. 사람이 어떻게 물건이 될 수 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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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솔직히 이런 방송을 보시면 좀 불쾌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래서, 그래서 제 딸이 이렇게 해서 오픈하고 이러니까 저는 안니스를 보면서 그래도 팔려서 안 간 것만 해도 이렇게 이쁜 여, 처자가 팔려가서 어떤 데 팔려가서 어떻게 살지 이것만 생각하면 몸서리가 치지.
음, 아, 네네. 음, 아, 그쵸. 그쵸. 그래서 엄마가 그런 것도 안 보냈던 사연도 있고, 근데 뭐 다 자기 운이에요.
어, 맞아요.
예, 다 자기 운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내 운은 내가 갖고 있어요.
맞아요.
어, 그리고 선택도 제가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어느 날 여기까지 오는 게 되게 성공하지 않았나 싶고, 예, 예, 못 오죠.
그렇지. 그런 운인들이 없었으면
예. 결심도 못 내렸고, 그리고 내가 중국에서 허위허식하게 뭐 신분을 다 갖고 살았으면 한국까지 오는 일은 아마 없었을 거고, 예, 그런 생각도 못 했죠.
어, 못했지. 어.
남조선이라는 생각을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어, 좀 쉽지 않았나. 주변에 귀인들을 많이 만나가지고, 저는 좀 괜찮게 왔어요.
예, 한국에 와가지고는 어떻게 돼서 부모님들하고 연결, 연결하고
음. 아, 제가 연락을 많이 시도했어요.
아,
생각보다 제가 시도하는 사람들마다 돈 다 주면서 찾아야 되잖아요. 갔다가 말 자체 우리 집이 산이다 보니까 왕복으로 시내까지 올라갔다 하면 네 시간 걸리거든요. 걸어서. 네, 그래서 그 상황에서는 가는 사람이 한 분도 안 계셨어요.
아,
네, 근데 제가 여기 와서 뭐 아시겠지만 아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결혼을 해서 이제 신랑을 만나서 그 신랑하고 결혼을 하려고 하니까 저는 부모가 없네?
어,
근데 신랑은 온 가족이 다 같이 오신 거예요. 그럼 부모가 없으면, 없으면 제가 결혼을 안 하겠다 그랬거든요. 그리고 저는 원래 결혼을 할 생각도 없었어요. 예, 결혼 자체를 생각도 안 했고, 어, 사귀는 남자 있으면 그냥 연애만 하자 이런 개념이었는데 신랑하고 정말 사랑하고 정말 이 사람이 없으면 안 되겠다 할 정도로 의지가 되는 거예요.
어, 그렇지.
예, 그래서 어느 날 결혼을 하려고 그러는데 신랑이 결혼을 하자 하는데 저는 거절을 했거든요. 안타깝지만 음, 못하겠다. 미안하지만 나는 안 될 것 같다. 부모님이 안 오셨으니까. 그래서 신랑이 저한테 프로포즈 개념으로 엄마하고 남동생이 연락시켜준 거예요. 내가 그렇게 헤매도 못 찾았던 걸.
대단하다.
어, 신랑이 한순간에 진짜 제일 믿을 만한 본인이 온 브로커랑 사이가 되게 좋으시더라고요.
대단하다.
그 브로커분을 해서 이제 산에 올라가게 했던 거였거든요. 저는 남동생이랑 엄마가 있으니까 나는 계속 진짜 노랫소리로 이야기했거든요. 엄마 혼자 오는 거 원치 않다. 남동생이랑 무조건 같이 와야 된다.
그렇지.
딱 두 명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연락을 했는데 어느 날 이제 신랑이 저한테 전화를 좀 받아보라 그러대요. 어, 근데 은행에 이제 브로커 줄 돈을 찾아야 되잖아요. 자기가 적금해 놓은 거를.
어.
그래서 은행에서 지금 전화를 받는데 엄마 사투리로 여보시오 하는 거예요, 저한테. 그 저는 그때까지도 그냥 어, 뭐 일반 북한 분들이 많으니까 누구냐고 어, 막 이렇게 했거든요. 혹시 뭐 가족분이냐고 했는데 받아보라 했는데 계속 여보시오, 여보시오 하냐 나도 여보세요 이렇게 하잖아요. 누구세요? 했더니 어, 계속 엄마가 나보고 누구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쪽이 누구냐고. 엄마다 하는 거예요. 엄마는 뭐 엄마냐. 근데 나도 내가 딸이라고 내가 안니야 엄마 했는데 우리 엄마는 뭘 못 알아듣는 거지. 죽었다고 했거든요, 제가.
그렇지. 오 년 동안 안 왔으니.
예, 어느 동안 안 왔으니까 죽었다고 제사밥까지 다 떠난 상태.
아휴,
엄마 매해.
내하고 똑같, 내 똑같네.
어.
우리 집에서도 내 제사밥 올려놓은
근데 예, 그래서 엄마는 아, 딸은 죽었다고 생각했는데 갑작스레 오 년 만에 딸이 나타났어. 어느 부모가 믿어요. 그래서 엄마 맞냐 했는데 갑작스레 난 눈물도 안 나더라고요. 너무 이게 심장이 너무 놀래가지고 눈물도 안 나는데 신랑이 이렇게 프로포즈로 내가 장모님이랑 처남 데려올 거니까 무조건 결혼해줘 해가지고 그럼 무사히 데리고 오나 여기까지 해서 신랑이 예, 본인 돈을 그때 삼천만 원이었거든요.
너무 어, 놀래가지고.
일 인당 천오백만 원씩.
어.
그래서 그거를 다 신랑이 해가지고 데려온 거예요. 엄마랑 남동생.
야, 근데 제가 이렇게 안니스 이렇게 이런 유튜브 보니까 엄마가 이렇게 오는 로종이 있더라고요.
네. 네네네. 네네네. 네, 있어요. 예.
근데 엄마가 가서 머리꾸덩이 잡고 다시 북한으로, 북한으로 데려가겠다고.
네, 예, 예. 예. 역전이라고. 예. 아, 쉽지 않았어요. 엄마가 내가 한국까지 오는 길이 정말 이렇게 힘들 거라고는 생각 못 했어요. 그래서 막 그런 생각까지 했어요. 아, 괜히 데려왔다. 나 북한에 나가 그냥 살게 하고 내가 돈을 보내주는 게 더 쉬웠을 거다. 어, 이런 생각까지 할 정도로 엄마 보고 오라 그러면 안 오는 거야. 처음에는 나 보려고 오더라고요. 그래서 막 거짓말 쳤거든요. 엄마에게 중국이 어느 섬나라인데 어, 와봐.
어, 그렇지.
내가 그래도 딸이 계속 여기서 열심히 벌어서 부자는 아니지만 굶어 죽지 않을 정도로만 그만한 돈을 갖고 있고 그만큼 산다. 근데 엄마를 만나고 싶다 했는데 엄마가 오 년 만에 부모잖아요. 죽었다던 딸이 살아있다는데 어느 부모가 안 뛰어와요.
그치, 그치.
엄마는 근데 달랐어, 우리 엄마는.
얼마만큼 오다가 이게 의심이 드는 거예요, 자꾸. 딸이 계속 오라 오라 그러니까 딸은 없잖아요. 응. 딸은 없는데 계속 오라 그러니까 엄마가 무서움이 생겼던 뭔가 생각이 달랐을 거예요.
그렇지. 어.
근데 남동생이 또 눈치가 빠르거든요. 얘가 똑똑해가지고 엄마 누나가 아무래도 다른 곳에 있는 것 같아. 근데 그 주변에 이제 같이 가면 한 사람 한 사람 모이잖아요.
아, 그렇지.
그분들이 누나가 너 누나 어디 있는데 했더니 누나 중국에 있다 그랬대. 누나 번호 아냐고 그래서 안다 그랬대. 번호 준대. 한국은 공일공이잖아요. 중국은 막 일삼팔 이렇게 시작할 때도 있잖아요.
음.
그 사람한테 내 전화번호를 알려주니까 너 누나 한국이다. 이렇게 어, 남조선이다 얘기를 했는데 남동생은 또 남동생 엄마랑 미친 소리 하지 마라.
남손이다. 어. 어.
어, 우리 딸 우리 누나는 남조선엔 가지 않는다. 어, 이렇게 생각했는데 난 그때 남조선이잖아요. 그래서 막 엄마랑 꼬셔가지고 오는데 어디까지 와가지고는 안 오겠다 뻗치는 거야. 안 오겠다고.
어.
그래서 엄마 오세요. 무조건 오세요. 여기가 어, 실수를 했을 거예요. 여기가 남조선인데 한국인데 우리 한국은 아- 못 알아들어요. 우리 엄마 남조선만 알아듣는 거지.
아.
한국인데 내가 돈을 벌어서 어, 이렇게 엄마한테 주려고 한다 했더니 어디 이 역적 같은 년이 어, 나라를 배반한 역적이다. 우리 집안엔 네 같은 딸이 없다. 막 하면서 날 막 욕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야 이분이 진짜 내 엄마 맞나.
어.
그래도 죽었다던 딸을 오 년 만에 만났는데 얼마나 어, 얼마나 나라에 충성을 하고 얼마나 세뇌돼서 속고 살았으면 딸조차도 이렇게 역적이라고 어, 다시는 안 본다.
어떻게 우리 아버지하고 똑같은. 음, 그치.
너 같은 딸이 이 세상에 없어도 된다. 이 정도로. 어, 어차피 너는 죽었다. 내가 제사밥까지 다 떠났다.
어.
어, 그래서 그때는 정말 눈물이 나더라고요. 슬퍼서. 이게 배신이 있더라고요.
나.
엄마한테 이렇게.
나는 그 말 너무 잘 알아요.
아, 정말요?
왜냐면 이천 년도에 제가 구십육 년도에 넘었거든요.
예, 예, 예. 어, 예, 예.
이천 년도에 저희 아버지하고 첫 통화가 됐어요. 저도.
네네네네네.
저는 그때 중국에 있었어요.
아, 네네네.
근데 저희 아버지가 딱 한 말이 나는 일생에서 잘못 살아온 게 있다면 반역자 딸을 둔 것이다.
예, 예. 네. 네, 예. 예. 아, 아, 슬프다, 진짜.
두 번 다시 죽어서도 죽어서도 시체도 오지 마라.
네네네. 음, 음, 음.
시체가 네가 묻힐 시체도 묻힐 땅도 없다.
응. 어, 대박이다. 진짜 나 부모인데, 부모인데 그렇게.
근데 후에 우리 언니가 전화 와서 말하는데 알잖아.
응, 응, 응.
전화할 때 옆에 사람들이 있잖아.
예, 예, 그래서 그랬어. 예, 예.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는 당뇨병이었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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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게 어떤 수, 어떻게 변할지 모르니까 거기서 <laughs> 절대 잡혀오지 말라는 말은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잡혀오지 않을까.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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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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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거기다가 혁명성을 어 그래가지고 근데 거기 우리 아버지 진심이 내 생각에는 거의 팔십 퍼센트가 들어가 있었어.
아, 둘러서 얘기하구나. 응, 네, 예. 어, 아, 느낌이 와요.
왜 반역자 딸이 어 근데 거기다가 죽어서 오지 말라는 거는 네가 잡혀서 오면 우린 더군다나 이 연선 지역이 아니잖아.
아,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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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맞아요. 그러면 더 힘들지.
그러니까 와, 그 딸이 당할 고통을 알았던 거지.
예. 음, 음.
그러니까 죽어서도 오지 마라.
예, 예. 예, 예,
너 이게 독이야 또 또 잡불라서 네가 묻힐 땅은 하나도 없다.
예. 어,
그때 나는 그 순간 그 말 듣고 똑같은 멘붕이 와가지고 어떻게 부모가 자식한테 그것도 나도 거의 한 사 년 만에 좀 전화를 통했는데 뭐 잘 있냐 어떻게 했냐 그리고 어, 어떻게 다른 나라 사람의 알을 놓을 수 있냐.
대박이다, 대박이다. 예. 어, 맞아요. 저도 멘붕이었어요. 부모가 어떻게 부모가 자식한테 어, 이런 얘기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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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예, 예. 그 안부조차도 없었어요. 예, 예. 맞아요. 아, 예, 북한에선 상상을 못 하죠.
와, 아니 반역자들이 어 그러니까 이만 내가 안니 씨가 이거 딱 듣고 충격 먹었다는 게 이해가 돼요.
예, 예. 음, 예, 예, 예. 예. 충격이었어요. 예, 저도 너무 충격이어가지고 오지 마라 그럼 다시 가라 내가 그랬어요. 가라 엄마 가라 그냥. 어, 엄마 오지 마. 그럼 서로 안 보면 될 거 아니냐. 엄마 북한이 엄마한테 뭐가 해준 거 있는데. 어, 북한이라는 나라가 엄마한테 뭐 해준 거 있는데.
그렇지.
굶주림? 어, 엄마 맨날 북한에서 엄마 그렇게 혁명성을 지키고 북한을 지킨다고 세뇌돼서 조국을 뭐 배신 안 한다 해도 엄마 북한에서 엄마한테 쌀 줘 뭐 줘. 엄마 영웅 만들어 주냐고. 그런 게 없잖아. 보고 싶으면 오고 보기 싫으면 이대로 그냥 돌아가시라고. 어. 그리고 내가 한국의 아파트를 쫙 보여줬어. 영상통화로.
이 멋있는 집을.
어, 멋있는 집을 다 보여줬어. 안기부가 어, 니한테 그렇게 해줬대. 그래서 엄마 좀 사람이 생각을 좀 하고 살아봐. 안기부가 나 같은 사람한테 왜? 내가 뭐 고위 간부야? 나한테 뭐 빼먹을 게 있다고.
그러니까 이 북한이 얼마나 나쁜가 봐라.
어, 맞아, 맞아.
우리도 와가지고 한국 사람 옆에 있으면 내가 이렇게 북경에서 나도 말도 못하고 하니까 가정 보모로 일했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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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네네네.
이십 대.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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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때 당시 나는 어떻게 생각했는가? 아, 내가 정말 혁명사상으로 무장해가지고 적, 적도 속으로 들어가서 정말 내가 지조만 잊지 말아야 되겠다.
어, 네네네. 예, 예, 예.
이긴 다 안기부들 거야. 근데 안기부가 솔직히 할 일 없어서 우리를 잡게. 근데 지금 생각하면 너무 어처구니.
그래요.
근데 북한에서 교육은 너네 나가면 안기부가 탁 와서 너네 납치.
맞아요. 예.
우리를 왜 납치하는데?
왜, 왜 납치하는데.
뭐 할 일 없어서?
예.
그 돈을 들어 납치하는데 다 돈이 들어가는데 우리는 돈에 대한 관점을 모르잖아.
맞아요. 예, 예. 맞아요.
그러니까 뭐 우리도 못 뽑아먹는데.
맞아요. 그러니까 쉽지 않더라고요.
어, 그, 어,
사람이 세뇌가 여러분 그래서 무섭고요.
무슨
그래서 제가 여기 와서 애 키우면서도 느끼는 게 항상 어른들이 말이, 말씀하시잖아요. 세 살 때 버릇이 여든까지 간다.
맞아요.
저희는 태어나서부터 그 장군님, 장군님 맨날 그 삼 대에 대한 세습과 세뇌가 머릿속에 박히도록 공부를 하거든요.
어. 아버지 엄마가 밥 이래서 밥 먹여준 건 감사하지 않고 그놈이 선물 같은 사탕 하나 한, 한 킬로 주는데 거기에 대고 인사하고 먹고 또 꼭 이렇게 내가 이렇게 보면 뭐 나이가 이렇게 차이가 있어도 저하고 좀 나이 차도 많잖아요.
예. 예. 선물 같은 거 주는 것도 감사하다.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속에서, 예. 음. 예, 예, 예. 아, 네네.
사실 이모뻘이잖아요.
네네네.
근데 나는 그래도 좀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고 또 북한이라는 데가 이천 년도 넘어왔으면 조금 좀 많이 좀 변한 줄 알았어요.
예, 맞아요. 네네네. 예, 예. 예, 예, 예.
그래도 사, 사상이 좀 변한 줄.
네네.
근데 예나 지금이나 똑같네.
똑같아요. 음. 느끼는 생각과 똑같고, 부모님, 그때는 정말 밉지만, 지금을 다시 북한에 대해서 생각하면, 아, 그때 상황에는 어쩔 수 없었구나.
부모님들은 반생을 거기서 살아오신 분들이잖아요.
어.
젊은 애들이랑 또 달라요.
그 어머니 앞 어, 동생이 딱 한국 와가지고는 지금은 어때요?
네. 네. 지금 너무 좋아하시죠.
어, 안니씨를 막 이러죠.
너무 만족감이 완전, 예. 너무 좋아가지고 처음에는 적응 못 하더라고요.
어, 그렇지.
내가 원해서 데려온 분들이 아니잖아요. 거짓말 쳐가지고 여기까지 데려온 거잖아요. 그래서 솔직히 아, 이대로 적응 못하면 내가 얼마나 원망스러울까 이 소리를 정말 많이 했었어요.
근데 처음에는 일, 이 년은 다 방황을 하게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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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살다 보면 솔직히 하나부터 열까지, 난 거짓말 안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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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나부터 열까지 북한보다 다 낫지 못한 게 없어요.
못한 게 없었어요. 예, 예,
예. 먹고 쓰고 진짜 인간이 그래야 되는 먹고 쓰고 자고 뭐 마지막 응가하는 것까지, 나 화장실 가서 응가하는 것까지, 야, 그 기본적인 것까지 북한보다 훨씬 낫고 또 특히 그 산골에서 살았다면 더 하지.
예. 기본적인까지, 예, 다 돼 있어요. 예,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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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
어, 오늘은 또 이렇게 우리 또 이쁜 안나씨 이렇게 만나가지고 또 좀 어찌 보면 또 가슴 아픈 스토리일 수도 있는데 그 이야기를 이렇게 듣고 또 이렇게 재미나는 시간을 보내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어, 네, 감사합니다. 네. 음, 아, 네, 그쵸. 네. 음, 아, 네. 아, 저도 감사합니다.
예, 또 안니티비 또 저희가 많이 응원하고요.
네. 아, 어, 네, 감사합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